다음은 이제 우리 곽상도 아들 퇴직금에 관련된 속보가 나왔습니다.
네.
역시나 자기 아버지한테 돈이 간 게 아니더군요.
아버지한테는 안 갔지만
아, 왜냐면 아버지가 모른다라고 말할 만한 이유가 있었어.
음.
그 돈이 아버지가 아닌 데로 갔어. 근데 이게 무슨 어, 뭐 텐프로 룸사롱으로 가고 이런 게 아니었다는 게 더 큰 문제죠. 자칫 이게 아버지 알았다고 하면 아버지를 그냥 어, 아주 영영 정치계에서 파묻어서 네, 에, 국가 자, 장기 요양원에 보낼 만한 지금 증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날려버리는 거지. <laughs> 네.
곽병채가 화천대유에서 퇴사한 직후 칠백사만 원가량이 통장에 입금되고요. 이후 여러 차례에 걸쳐서 한 여론조사 업체로 비슷한 액수를 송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검찰은 곽병채 계좌에서 선거 자금이 출금됐는데 이 계좌를 아버지나 어머니가 한 것 아니냐고 물었고, 이에 곽병채는 계좌 관리를 직접 한다면서 여론조사 자금을 납부한 뒤에 보전받았던 것 같다고 했습니다.
갔다고.
얘가 왜 여론조사에 돈을 줘?
근데 이제 여론조사에 칠백, 칠백만 원을 줬다는 거 아니야.
쥐가 정치인도 아니잖아.
그러니까 아버지 총선 직전에
여러 차례.
네.
여론조사에 두 차례 칠백만 원을 줬다는 거 아니야.
음,
우리 여론조사 비용이 얼마예요? 딱 천오백만 원이잖아.
여러 차례에 걸쳐.
어.
예.
그러니까 처음에 보증, 계약금 주고 잔금 주고 나눠갖고 오십 퍼센트, 오십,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준 거야.
음. 네. 음.
그러면 이건 뭔 의미냐는 거지. 화천대유가 퇴직금으로 무려, 무려 이십억 가까운 그 증여, 아니야, 저기, 저기, 소득세를 물어가면서 급하게 돈을 꽂아줬던 이유는 아버지 선거자금 쓰라고 꽂아준 게 아니냐는 거지.
음.
음, 그렇겠죠.
결과적으로 이게 정치자금이었다는 게 또 한 번 증명되는 과제인 거예요. 그러니까 아들은 이게 절대 아버지 모르는 돈이어야 돼.
음.
아버지가 알고, 아버지가 이 돈이 있는 줄 알고 그 돈이 일부 거기에 쓰여졌다고 치면 <laughs> 결국은 아버지 대신해 갖고 정치자금 대신 그 배달해 준 것밖에 안 되는 거고, 아버지는 이제 영영 감옥에서 나올 수가 없는 몸이 돼버린다는 거지.
아니 근데 계좌를 이제 봤나? 이게 언제적 얘기인데 계좌 얘기가 이제 나와요?
그러니까 이미 그 대장동 관련해서 검찰이 수사하고 뭐 하던 과정 중에 모르겠어. 지금도 하나은행 계좌 털었는지 안, 안 털었는지 대장동 그 돈 지급된 거에 대해서 화천대유 돈에 대해서. 근데 곽병채 계좌를 털다 보니 지금 이제 거의 그 재판이 끝나가야 될 상황인 건데 그 안에 여론조사 기관으로 간 돈이 추가로 나왔다는 거야.
음,
그럼 이 돈은 퇴직금이 아닌 거지.
그렇죠. 몸 아프다고 오십억 주는 데가 어디 있어?
말도 안 되죠.
아니, 우리가 한번 만들어보자. 나 몸이 좀 아파. 또 오십억만 줘봐.
좀 심하게 아파봐.
심하게 아파.
어?
돈 좀 줘!
앞에서 쓰러져요.
응?
아니, 내가 늘 얘기하잖아.
안구건조증에 오십억이잖아 지금.
사백억 이상을 해오라고.
음?
그러면 오십억을 준다니까 내가.
아버지는! 아버지 모르는 일이잖아. 아버지하고 상관없이.
그러니까 나 모르게 우리 회사에 사백억을 땡겨오란 말이야.
응.
그러면 안 아픈 몸에라도 내가 오십억을 줄 테니까.
아, 땡겨와서 왜 여기다 줘?
어.
그냥, 그냥 꿀꺽하지. 그렇지 않니?
잠적. <laughs> 네.
<laughs>
자, 이런 와중에 뭐 이거는 이제 앞으로 계속 의혹 보도가 밝혀지겠습니다만 결국 그 사실 오십억 중에 실제 집행된 건 이제 삼십이억이에요. 세금을 뗐으니까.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무리하게 세금까지 떼면서 급하게 돈을 줬나? 왜 에, 그렇게 그 돈 달라고 독촉 전화를 하고, 그래서 이제 김만배를 비롯한 애들이 야, 돈 달라고 또 연락 오고 그런다.
음.
그래서 억지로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했던 그 녹취록이 있는 이유가 이게 아들의 건강을 생각해서나 아들 포르쉐를 사주기 위한 게 아니었고 지 선거 자금 용도로 쓰기 위한 거였다는 게 또 한 번 밝혀지는 거예요.
문자.
이럼에도 불구하고 대장동을 이재명 후보, 아니 지금은 의원이지만 이 화천대유와 이 그 대장동 의혹을 아직도 거기다 들어붙이고 있다는 거죠.
화천대유. 요새 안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말을 안 하고 있어.
예, 못 팝니다, 얘네들 결과적으로.
응.
근데 그때는 어, 여권, 여권에 대한 비난용으로 이걸 쓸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게 자폭폭탄이거든요. 엘씨티고 뭐 이거 전부 다 제대로 까기 시작하면 살아남을 놈 없어요, 저쪽 진영 안에는. 저축은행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어, 요런, 요런 것들이 일부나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상 내부자 고발이 아닌가 싶어요.
음.
검찰 내부에서든 이러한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게 극히 극소수거든. 그럼 누가 이 소스를, 이 소스를 줬겠냐는 거지. 이러면 <coughs> 권력, <coughs> 권력 내부 안에 알력이 생기고 있다라는 의혹이 맞아떨어진다고 봐집니다.